딸 아버지가 국장님한테까지 전화를 해가 일단 한 만나는 봐라.
내가 뭐 똥개입니까?
시끄럽다며!
왜 하필 내고? 저는 관할도 다르고 예.
무조건 공형사님 사주라야 된답니다.
누가요? 어떤 도사가요. 도사요?
보름째 되는 날 연락이 오겠는데요.
누가 얘?
유괴범이요.
참, 내 눈에 진짜 도사는 하나도 없어. 돈이나 빼먹는 돈사들밖에 없지. 그 할배한테 쓸데없는 소리 하면은 가고 와서.
은주 어머니세요?
김도사 말이 딱 맞다 아이가. 보름째 연락 온다 안 카더라.
이거는 철저히 극비로 가야 아가 삽니다.
아직까지 아이가 살아있을 거란 생각이 과연 현실적이요?
빨리 공개로 전환하고 범인을 잡는 게 상책인데.
너가 아가 유괴당해도 있다고 말해!
니는 이제 이 수사에서는 완전히 아웃이다.
애가 있을 때 찾으면 애를 죽여서 찾게 됩니다. 33일을 넘기면 안 돼요.
귀신 신하나 깎는 소리 그만 좀 안 할래? 범인은 도사가 잡는 게 아니고 형사가 잡는 기다.
형사님도 은주가 아직 살아있다고 믿고 계시죠?
살아있어요, 분명히.